근데
우리 어디로 목적지요?
아니 우리 그냥 기다려야 되겠는데? 올 때까지?
아, 근데 나 1레벨 헬멧인데?
진짜.
1레벨이?
우와!
왜?
헬멧이 안 나온대요?
<laughs>
왜?
아, 뒤에 진짜 타야 되나 이걸. <laughs> 이걸 진짜 타야 되나?
나는 절대 임나은 뒤엔 절대 안 탄다.
믿어요. 믿을게요, 나은님. 나은님!
피 안 깎였죠?
나은님, 저 아드레날린 주사기도 사용했어요. 무서워요.
오케이, let's go.
나은님.
가볼게, 슈, 슈.
너무 무서워요.
뭐야? 뭐야, 차 거기 있었어?
차 여기 있었는데? 이걸 못 간다고?
가자!
나은님.
이 사람 진짜 안 되겠네.
부.
여기 언덕이에요. 감속 구간, 감속 구간! 아!
왜 안 부서져?
아, 잠깐만.
저기 뭐예요, 저기?
살려줘!
빨리 타, 빨리 타, 빨리 살려야 돼.
잠깐만, 자자자, 오케이, 오케이.
아.
가야 되네, 가야 되네.
시프트 아니고 컨트롤인가?
저 세상이 거꾸로,
컨트롤, 이 자식아, 컨트롤! 시프트랑 컨트롤, 이 자식아, 둘 다.
세상이 거꾸로 돌았어요, 방금. 방금 저 공중에서 한 바퀴 돌았어요.
쳐버릴까, 그냥?
감속 누르라길래 시프트 눌러.
그게 우리 마음이 편할 수도 있어, 이거는.
저 등으로 착지했어요. <laughs> 이상해요, 세상이.
제가 오토바이 탈게요. 저 옆에 차 타세요.
세상이 돌아요.
네.
여기 차 개 많네, 주변에.
재밌었다 그래도 그치 말지?
아, 그러네. 차 맞네.
타, 여기까지 다 타.
나 요거 탈게.
난 저 뒤에 있는 거 탈게.
아니, 둘이 헤어지라고 또 나은님이 운전한단 말이야.
야, 꼬꼬 가자!
살려줘. 살려줘.
파이팅.
일단 뭔가 가자!
으아.
뭔데?
데려다 줄라 했지.
우리 어디로 가는겨?
<laughs> 다 왔는데?
핑 찍어주세요.
다 왔다고.
저 어디로 가요?
오도 좀.
오더 좀, 오더 좀.
오도 좀.
속도 올려!
다음 자기장 보고 들어갑니다.
아, 어지러워요.
오케이!
어지러워요. 길이 일전데 왜 휘청거리냐고.
쑥? 자기장 안? 오케이.
쑥.
다음 자기장 보고 들어갑니다.
야, 칠 수 없어, 칠 수 없어. 재수없어! 내 앞으로 건너뛰어가다니. 인코스 당했어. 아, 저, 뭐야? 아, 잠깐만, 아, 잠깐만, 아, 잠깐만, 잠깐만, 아, 잠깐만.
아니, 아니, 어지러워. 어지러워. 너무 어지러워. 제발 살려주실 분.
나랑 죽을래? 나랑 밥 먹을래?
미안하다. 사랑한다.
나랑 죽을래! 뭐해!
야, 님들 위로 가죠, 위로. 위쪽으로.
아하!
로족은 있을 확률이 높아서 지금.
오!
오, 아니, 이 사람 운전마저 메시야.
<laughs>
이게 안 먹어져?
우후!
우와!
<laughs> 살았죠?
아니, 근데 왜 아프지 않지? <laughs> 분명 무서운데?
<laughs>
왜 아프지가 않지?
살았죠? 살았죠? 이게 바로 어트랙션이요!
위로 가서 일로 나와야겠는데, 그냥?
우후!
그러게.
어레레레레레. <laughs>
뭐야, 옆에 누구야, 얘, 이 사람들.
아, 재밌다. 아, 벌써 자기장 아니네.
싸우는데?
어디?
응?
어디?
저 아래.
가야지.
죽이자.
가야지. 그럼 가야지.
아니 이미 튀었음. 얘네 여기로 튀었음 여기.
아, 저 튀고 있네.
어 튀고 있어.
그러면 뭐 우리 여기서 잠깐 잠그고 들어갈까?
좋죠? 빨리 들어가야 될 듯?
응.
빨리 가.
와, 앞에 차 멋있다.
예?
마마님이 이따가 뚫대 내리면 저거 훔쳐 탑시다.
<laughs> 왜 항상 저는 같이 있냐고요?
비싼 거예요. 안 돼요.
<laughs>
<laughs> 못 가! 못 도망쳐!
왜 항상 나는 세트인 건데?
<laughs> 다음에 버기 타기 전에 오토바이다!
아, 안 돼, 안 돼! 뒤돌아보지 마! 운전해! 앞에 보고 운전해! 아니, 방금 운전자! 아야! 비틀거리지 마! 비틀거리지 마!
<laughs> 아니, 커드.
<laughs> 운전자가 앞을 안 보고 자꾸 뒤를 보고! <laughs>
없다. 사람 없다.
아니, 뭐, 나비 보는 강아지야, 뭐야? 오토바이다! 이러더니 캐릭터가 갑자기 뒤를 봐! 아니, 무서워.
어떻게 알았지?
아니, 무서워. 빨리 내려, 빨리 내려!
<laughs>
<laughs>
타!
무서웠어요.
<laughs> 가져왔어, 차.
아, 내 차 가져가지 말라고!
<laughs>
마마님 와서 내 포즈 봐줘. <laughs> 내 멋있는 포즈를 봐줘. 옆에서 봐.
<laughs> 이거 아까 그 오토바이다 할 때 그건데.
<laughs> 어때? 어때?
오붓하다.
V키 눌러서 봐보지?
<laughs>
<laughs>
어머, 귀여워.
뭐하냐, 너네.
진짜 열받는다.
<laughs> 어머, 아니, 진짜 타서 한번 봐봐. V키 누르고.
V키 타봐.
아우!
<laughs>
<laughs>
어, 여기 제동기.
어?